이곳은 대구사이버대학교이고요.
맞습니다.
라이브 in DCU의 진행을 맡게 된 저는 민스쿨이고요. 한국어다문화학과의 최고 넘버원 윤은경 학과장님을 먼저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안녕하십니까. 너무 오랜만에 뵈서 반갑습니다. 코로나 잘 이겨내고 계시죠? 저희 학생들 중에서는 아픈 분 없도록 간절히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좋습니다.
제가 이제 수강 3주차 정도에 전화해요. 선생님 왜 수강 안 들으셨어요? 어떻게 로그인하는지 모르겠네요. 공인인증서.
음.
저 다 깔았는데도 안 되는데요. 아, 그러면 전화 무조건 학교로 주셔야 돼요. 학생 지도가 1번이에요. 제일 아무리 바빠도 학생 지도가 1번이에요.
고요.
채팅창에 박선희님께서 꿀팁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아하, <laughs>
하셨더라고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좋네요. 교수님 너무 좋아요.
이기 학생. 너무 좋죠. 이게 이런 온라인 자리에서나마 제가 그냥 평소 성격이 이런데 수업 시간에 안녕하십니까, 윤은경입니다. 한국어 야, 재미가 없어서 아, 너무 달라요.
어쩐지 평소 방송이랑 다르다고 계속 올라오더라고요.
너무 다르죠.
본연의 모습 보여줘야 돼요.
이게 안 드러나는 거예요.
그렇지.
이런 게. 한다과 그러면 사랑한다 이렇게 외치시는 게 저희 구호예요. 한다과 사랑한다 라고 하면서 저희 마칠게요.
사랑한다.
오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